장애인 근로사업 여기서 일하던 장애인들이 오갈 데가 없어졌습니다. 자치단체와 복지법인의 분쟁 때문에 애먼 장애인들만 처지가 딱하게 됐습니다. 이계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몸이 불편한 장애인들이 민속박물관 전시물을 둘러보고 있습니다. 일상의 나들이라면 즐겁겠지만 직장을 잃고 시간 때우기식 프로그램이어서 마음이 편하질 않습니다.
마음이 죽은 마음으로 이런 데도 와야 마음이 좋은데 우리가 너무 힘든 상태에서 이런 데 와서 구경을 한다 해도 얼마나 마음이 편하시겠어. 편치 않지.
장애인 전문 근로사업장에서 일을 하며 생계를 이어왔던 이들은 일터로 갈 수 없는 처지가 답답하기만 합니다.
급여도 이제 두 달치 안 나오고 지금 선생님들도 너무 힘들고 우리 제적도 전부 다 장애인들도 전부 다 너무 힘들어요.
장애인 30여 명이 일을 하면서 스스로 일어설 수 있는 방법을 배웠던 광주 남구의 근로사업장이 지난 3월 중순에 갑자기 문을 닫아버렸습니다. 시설을 운영했던 기존 복지법인과 남구청의 법정 다툼이 시작되면서 장애인 근로자들의 출입도 통제됐습니다. 벌써 두 달째입니다. 위탁업체를 재선정하는 과정에서 공정성 논란이 불거지고 급기야 고소고발 사태로 번지면서 사업장이 언제 다시 문을 열 수 있을지 가늠하기 힘든 상황입니다.
4월 20일 날 현장에 다 이제 직원들 와가지고 나갔어요. 빨리 나가주라. 네. 근데 막무가내로 버텨버리니까 저희들 인위적으로 또 물리적으로 할 수 있는 상황은 또 아니지 않습니까, 또.
장애인 성추행 사건에다 법적 분쟁으로 얼룩진 장애인 자활복지시설, 업체와 구청의 진실 공방 속에 애꿎은 장애인들만 속앓이를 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계상입니다.